안녕하세요. 한류TV 한의사 류법진입니다. 자, 오늘은 호흡기 증상 중 가장 흔한 증상인 기침, 그 중에서도 우리가 마른 기침이라고 흔히 부르는 증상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기침 자체는 기관지의 이물질을 배출하기 위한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어린애들도 감기에 걸리면 기침을 하죠. 근데 어린애들은 어른처럼 일부러 가래를 배출하는 기침, <coughs> 이렇게 좀 뱉어내는 이런 기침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의 기관지염은 오래가고 더 잘 안 낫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침이 가래 같은 이물질을 배출하는 좋은 방법이란 뜻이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런 가래가 없이 마른 기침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경우는 감기 이후에 나오는 마른 기침인데 이러다 말겠지 하다가 이게 뭐 2주, 3주, 한 달, 두 달 이렇게 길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환자분들이 있다. 이럴 때 환자분들은 유튜브를 보실 게 아니라 빨리 병원에 가서 결핵 관련 검사를 하셔야 돼요. 결핵이나 뭐 비결핵성 항산균, 뭐 이런 폐렴 등은 가래가 많이 없어도 기침이 오래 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검사를 다 병원에서 나는 했다. 그런데 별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 기침이 계속 나온다. 이런 경우가 있죠. 이럴 때 병원에서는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역류성 후두염이라고 해요. 위산분비 억제제를 주고 지켜보는데 사실 개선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떤 경우일까요? 물론 자세한 진료를 통해 체크를 해야 되지만 대부분 감기 이후에 기관지 점막의 예민함, 건조가 지속되어 생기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감기 이후 나을 때가 다 돼가는데 점막의 가래가 줄면서 기관지가 마르는 거죠. 그럴 때 작은 자극에도 간지러운 기침이 나오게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자연스레 좋아지게 돼요. 문제는 이 기침이 뭐 잠을 못 잔다, 술, 담배 이런 것들로 오래 갈 때예요. 기침이 한 달 이상 간다 이럴 때는 기침으로 인해 목안이 긁히는 현상이 발생하고 이에 따라 점막이 더 붓고 예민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아토피 있는 애들이 이렇게 벅벅 긁어서 피부가 막 두꺼워지는 것과 동일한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 기침이 점점 오래가고 목은 예민해지고 기침이 반복되게 오래 갑니다. 이런 악순환을 끊으려면 어떤 방법이든 기침을 좀 억제하는 약이나 이런 것들을 쓰면서 동시에 목을 건조하게 하는 원인을 차단해야 돼요.
음주, 흡연, 커피, 수면 부족 이런 것들 최대한 조절해야 되고요. 마스크도 쓰는 게 공기 자극을 줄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음식도 자극적이거나 지나치게 매운 음식은 피해야 좋아요. 그래서 저도 치료할 때 한약은 최대한 건조 개선을 돕는 치료를 하면서 동시에 생활습관 관리를 최대한 꼼꼼히 하려고 노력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마른 기침이 불편하다면 일단 먹고 자는 것부터 체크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